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포츠 개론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오늘 스포츠의 의미와 역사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스포츠의 의미는 그 역사 속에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스포츠의 역사를 탐구하면서 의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의 의미와 역사를 배우기 전에 저번 시간에 배웠던 우리 체육이라는 과목의 개념과 특성을 다시 한번 봅시다. 체육은 전인교육을 위한 가장 적합한 교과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지와 덕과 체가 고루 겸비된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겠죠. 이 전인교육과 체육 간의 관계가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은 저번 시간에 올렸던 선생님 강의를 다시 한번 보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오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또 전인교육을 중요하게 생각하냐, 왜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면 우리가 학습하게 될 스포츠의 의미와 역사의 바탕이 되는 것이 전인교육입니다. 전인교육이 어떻게 발생되었고 어떻게 자리 잡게 되었는지 그것을 역사적 흐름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 이번 시간의 목표이기 때문에 반드시 스포츠의 의미와 역사를 배우기 위해서는 전인교육과 체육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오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육, 스포츠랑 같이 의미를 하기로 했죠. 체육과 역사가 과연 어떤 관련이 있길래 이 스포츠의, 체육의 의미를 역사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걸까요? 체육은 신체 활동을 매개로 해서 수업을 하는 과목이라고 했습니다. 신체 활동이 중심이 되어서 우리가 즐기고 있는 과목이죠. 그러면 선생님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죠. 아기가 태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울음을 터뜨리는 겁니다. 기쁨의 울음을 터뜨리죠. 태어났다는 것에 대한 기쁨의 울음. 이 울음은 아기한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기는 태어나면 근육이나 연골이나 뼈나 관절이 발달하지 않아서 기거나 걷거나 던지거나 잡거나 할 수 없죠. 그래서 자기 아기의 입장, 자기의 입장에서는 내가 가장 역동적으로 신체 활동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이 울음이 되는 겁니다. 아닌 것 같나요? 이 말을 조금 더 들어봅시다. 울음을 울기 위해서는 일단 배에 힘이 필요합니다. 배에 힘을 줘야 되죠. 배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복사근, 외복사근, 여러분이 잘 아는 횡격막에 힘을 줘서 숨을 밖으로 토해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대의 근육을 조절해서 이 울음으로 표출을 해야 하는 겁니다. 맞죠? 그리고 이 울음을 계속 울 수 있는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자, 이 세 가지 단어를 보세요. 신체 활동과 관련이 없습니까? 그러면 이 아기가 조금 더 자랐습니다. 지금 우리는 원시시대 때 아기가 태어난 것을 예를 드는 겁니다. 아기가 조금 더 자라서 음식을 먹게 되었습니다. 태초의 음식은 어머니가 주는 모유겠죠. 그 어머니의 모유를 먹기 위해서 어머니의 안겨야 하는 나의 손의 힘, 그것도 신체 활동이 되겠죠. 그리고 조금 더 자라면 우리와 같이 숟가락을 들거나 젓가락을 들거나 하는 아주 미세한 손가락의 근육 움직임, 근육의 사용, 그리고 음식을 앞니로 씹거나 어금니로 씹는 치악력 등은 신체 활동이 아닐까요? 조금 더 자라서 이 아기는 어머니가 주는 음식 이외에 자기가 먹고 싶은 게 생겼습니다. 이 원시시대에 사는 아기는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기 위해서 사냥을 하게 되겠죠. 역사 속에서는 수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렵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멧돼지를 보고 돌멩이를, 아니죠. 처음에는 주먹과 발로 싸우겠죠. 아기는 죽었습니다. 다음에 태어난 아이가 돌멩이를 한번 던져봅니다. 돌멩이를 던졌는데 멧돼지는 죽지 않고 달려와서 다시 한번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 아기는 몽둥이에 돌칼을 단 창을 가지고 멧돼지를 잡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 창을 잡고 사냥을 하다 보니까 잘 안 될 때가 많겠죠. 실패할 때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와 멧돼지가 면대면으로 싸워야 하니까 에너지 소모가 많고 도망을 가버리니까 몰래 숨어서 활을 쏘게 됩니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았습니다. 자, 이것들은 신체 활동이 아닙니까? 맞죠? 조금만 더 봐서 이 주먹과 발길질을 하는 거는 지금의 이종격투기가 되었고, 돌을 던진 거는 투포환이 되었죠. 창을 던진 것은 창 던지기, 투창, 활은 양궁이 되어서 지금도 아주 인기를 받으면서 성행하고 있는 스포츠 종목들의 하나입니다. 이런 스포츠가 원시시대 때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체육과 스포츠의 역사, 체육과 역사의 관련성에 대해서 이해가 조금 가죠. 역사는 스포츠를, 체육을 떼어놓고 설명할 수 없고, 체육은 역사와 함께 발전해온 가장 오래된 유구한 과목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아주 중요한 과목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다음 챕터부터 하게 될 선생님 설명을 꼼꼼히 들어보고 선생님과 재밌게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의 체육에 대해서, 체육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우리나라 체육사부터 보겠습니다. 체육사를 배우기 전에 역사를 싫어하는 학생들도 있죠. 왜냐하면 인물을 외워야 된다거나 연혁을 외워야 된다거나 사건을 외워야 된다거나 유물을 외워야 될 때, 사실상 이해를 한다면, 흐름을 다 안다면 그걸 외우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시간적 투자와 내 노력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역사를 싫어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스포츠 역사는 그렇게 단편적으로 외워야 되는 과목은 아닙니다. 이 스포츠의 흐름에 대해서 알기만 하면 되니까 선생님과 재밌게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우리나라의 체육사 연표부터 봅시다.
부족국가 시대는 너무 오래돼서 가볍게 살펴볼 겁니다. 삼국시대 여러분들 잘 알죠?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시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는 너무 잘 알죠? 제일 유명한 사람이 세종대왕이고, 개화기 시대 때는 일제강점기 이후에 우리가 문호를 튼 조금씩 우리가 외국 문물을 받아들이게 된 그런 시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 치욕스러운 암흑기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광복을 하게 되고 현대로 넘어와서 쭉쭉쭉 넘어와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겠죠. 자, 고대 서양 체육사를 봅시다. 고대 그리스라고 하면은 조금 어렵지만 스파르타, 아테네 들어봤죠, 여러분들. 그리고 로마 시대도 어디서 들어봤을 겁니다. 로마 전기 후기도 들어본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중세 시대 때도 조금 생소하지만 성에서 갑옷을 입고 칼 들고 싸우던 시대라고 하면 조금 가깝게 와닿죠. 르네상스 시대는 문예 부흥기라고 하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생님보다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절대주의 시대는 근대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 가지 지식과 문화가 정체되어 있던 그런 시기입니다. 선생님이 표현을 조금 잘못했는데 정체되어 있다기보다 이 르네상스의 문예 부흥기를 근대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알겠죠? 자, 이 한국 체육사와 서양 체육사를 보기 전에 선생님 얘기하는 거를 한번 들어보고 갑시다. 일본의 어떤 섬에 원숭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원숭이가 살고 있었는데 어느 한날 고구마를 이 원숭이가 바닷물에 씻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원숭이가 그냥 그전에는 고구마가 있으면 흙 묻은 채로 씹어 먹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바닷물에 씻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거는 전혀 교류가 없던 다른 섬의 원숭이들도 고구마를 바닷물에 다 씻어 먹기 시작합니다. 선생님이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이거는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고 논문으로 발표되었고 이거를 책으로 쓴 사람까지 있습니다. 선생님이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국 체육사와 서양 체육사의 발달과 발전과 자리매김이 비슷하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잘 안 보이지만 대충 볼 수 있는 거는 볼 수 있죠.
이걸로 한번 봅시다. 여기가 서양이고 여기가 한국 체육사입니다. 한국 역사를, 국사를 더 잘 아니까 한국 체육사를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삼국시대 때 여러분들 잘 알죠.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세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시대와 고대 그리스 시대가 비슷합니다. 그리스라면 잘 안 알았지만 스파르타, 아테네 라면 알겠죠. 스파르타는 300이라는 영화 덕분에 더 유명해졌죠. 호메로스, 이 시대도 이렇게 세 가지 나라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 이후에 통일신라가 나오게 되죠. 서양에서는 로마 황제가 이 스파르타, 아테네, 호메로스 여러 나라 등등을 통일을 해버립니다. 통일신라 시대와 로마 시대가 비슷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통일신라 시대 때 잘 살다가, 잘 먹고 잘 살다가 후기에 문제가 많아져서 후삼국 시대가 나오게 되죠. 후고구려, 후백제, 신라 이렇게 있죠. 로마 또한 전기 로마에는 아주 잘 살다가 후기 로마에는 나라가 혼란스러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통일신라와 로마가 추구하던 체육의 가치가 비슷합니다. 그거는 나중에 알아보고 조금 더 넘어가서 이 이후에 고려시대가 도래하게 되죠. 왕건에 의해서 고려시대가 도래하지만 체육은 암흑기를 걷게 됩니다. 체육이 인정 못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체육이 중점이 되는 무신들이 들고 일어난 반란, 무신 정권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중세시대 또 마찬가지 수도원과 기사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 시대 또 체육에 암흑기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연도를 한번 봅시다.
1000년, 900년, 100년 정도밖에 차이 안 나죠. 우리 인간의 나이로는 100년은 아주 크지만 지구의 나이, 역사의 나이로는 100년은 티끌만한 그런 차이죠. 알고 있죠, 여러분? 그리고 넘어갑니다. 조선시대로. 조선시대라 하면 들어본 학생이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르네상스 시대. 맞죠? 문화와 문예와 지식이 급속적으로 폭발하는 시대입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고 해시계를 만들고 측우기를 만든 그런 시대입니다. 마찬가지 르네상스 시대, 우리나라 조선시대와 유사한 문예 부흥기가 일어난 시대입니다. 연도 한번 볼까요? 아주 유사하죠. 100년도 차이가 안 납니다. 이제. 자, 문예부흥 시대, 조선시대와 개화기 마찬가지 르네상스 시대와 비슷한 시기를 걷게 됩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우리나라의 치욕적인 사건이 일어나서 주권을 박탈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오죠. 절대주의 시대는 주권을 박탈하게 된 시기는 아니지만 이 일제강점기 시대가 우리나라의 현대체육과 개화기 시대 때 체육을 이어준다는 의미에서 절대주의 시대에는 르네상스와 근대 현대 시대를 아까 얘기했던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의미에서 아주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체육과 역사는 항상 같이 해온 그런 동반자 같은 역할을 하면서 역사는 체육을 많이 이용했고 체육도 역사에 힘입어서 발전을 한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그거는 다음 시간부터 자세하게 재밌는 내용들은 자세하게 배우게 될 거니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이 체육 역사를 조금 배우는데 조금 도움이 됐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한 거고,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이 실패한 게 아니라 선생님 수업이 실패한 거겠죠. 안 그래도 싫어하는 체육 역사, 스포츠 역사를 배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봐 선생님이 이렇게 들어가는 도입 단계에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봐주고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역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